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항상 질소 결핍증으로 고생하고 있는 강영천의 어, 스쿠버 다이빙 이야기를 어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 뇌종양 수술을 받은 분의 어, 다이빙 재개에 대한 내용입니다. 제가 그 지난주까지 약 이 주 동안 해외에서 다이빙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받은 카톡 질문이었습니다. 그래서 대충 읽어보면요. 작년에 두통으로 서울 삼성병원에서 그 물혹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. 즉 뇌종양이죠. 그리고 물혹은 뭐 악성은 아닙니다. 어쨌든 이 종양, 뇌종양 제거 수술을 어, 받으면서 당연히 머리를 열었고요. 어, 삼 개월 정도 지났는데 다이빙을 해도 될까요? 하고 본인의 이야기가 아닌 회원에 대한 그 질문을 하셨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카톡으로 귀국하고 나서 드린 답변인데 요 내용을 하나씩 제가 한번 더 어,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우선 제일 마지막에 드릴 결론을 말씀드리면 수술하신 분도 다이빙 하실 수 있습니다. 뇌종양은 크게 봐서 양성종양과 악성종양이 있습니다. 그 뇌종양은 양성이건 악성이건 저희들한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비록 암성이 아닌 양성종양이라고 하더라도 이 종양이 커지게 되면 사실은 저희들의 기능을 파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뇌종양은 양성, 악성으로도 나누지만 어, 그 종양의 크기에 따라서 혹은 종양의 행위에 따라서 그레이드를 일, 이, 삼, 사로 이렇게 나누는 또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뭐 여기 지금 제가 그 따왔던 이런 내용들은 사실은 그 종양의 생기는 부위, 종양의 그 생기는 어떤 조직이 어디냐에 따라서 많은 병명을 가지게 됩니다. 그 뇌종양의 그 증상은 저희들이 제일 많이 보는 건 당연히 이제 두통인데요. 어, 이 두통이 저희들이 그 생활하다가 오는 두통하고는 조금 양상이 다릅니다. 어, 우리가 감기나 몸살이나 이럴 때 오는 두통은 사실은 굉장히 급성으로, 어, 좀 어찌 보면 더 심한 통증을 유-, 어, 초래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뇌종양의 경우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증상이, 어, 더 악화되면서 약간 두통으로 시작해서 심해지면 굉장히, 어, 심한 통증을, 어, 경험하기도 합니다. 어, 뇌 종양이 생기면 뇌의 압이 올라갑니다. 이렇게 되면, 어, 제일 많이 또 겪는 것 중에 하나가 속이 메스껍거나 혹은 구토를 하게 됩니다. 그 이외에 시각장애, 뭐 발다리, 운동, 감각장애, 균형이, 어, 잘 잡히지 않는다거나, 어, 굉장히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데도 상당히 혼란스러워 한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, 그 중에서도 이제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은 간질 발작이 나타나면 사실은 이거 굉장히, 어, 위중한 상태로 접어들었다고 봅니다. 종양의 위치에 따라서 특히 그 청각신경을, 어, 이 종양이, 어, 침범을 하게 되면 난청, 이명, 그리고 현기증까지를 같이 경험하게 됩니다. 어, 그, 그, 이 병에 대해서는 특별히 뭐 더 말씀드릴 이유가 없다고 보고요. 이제 수술을 해서 그 종양을 제거를 합니다. 그래서 뇌종양을 수술한 분이 다이빙을 할 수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몇 가지 조건만 갖추면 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뇌를 수술했기 때문에 그 수술한 자리에 만약에 흉터나 이런 게 생기게 되면, 어, 다이빙을 할 수 없는 상태로 접어듭니다. 그래서 우선 수술로 인한 어떤 신체적인 특별한 장애가 없어지는 시점이면 그게 얼마나 될까는 양성이냐 종양이, 아, 악성이냐 혹은 <clears throat> 얼마나 컸고 또 어느 정도 제거했고 하는 어떤 그런 기능적인 면 때문에 그 모든 것이 극복되면 다이빙할 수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 이 뇌종양 수술 혹은 뇌종양 자체에서 가장 저희들이 걱정해야 될 게 간질성 발작입니다. 이 저희들이 육상에서 뭐 일반적인 간질 환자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들 간질 환자가 주위에 뭐 흔히 볼 수 있습니다. 그 간질 환자들이 간질을 하게 되면 저희들은 그분이 편안하게 간질할 수 있게 도와주면 됩니다. 깔아주고 뭐 이렇게 혹시 입을 보호해 줄 수 있게 뭔가를 넣어준다. 그러나 이 수술 이후에 오는 그 간질이 만약에 수중에서 나타난다면 이 사람은 수중에서 마우스피스를 물고 있을 수도 없고, 즉 호흡을 할 수 없게 됩니다. 그래서 수술 이후에 간질을 한 번도 하지 않았고 혹은 시간이 많이 지나서 비록 한 병력이 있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다 치유가 돼서 병원에서 당신은 더 이상 간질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간질약을 안 드셔도 됩니다. 라는 판단이 내려졌다면 다이빙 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우리가 뇌에 생긴 종양을 제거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절대 다이빙을 할 수 없는 절대 금기 상태로 빠뜨리지는 않습니다. 이 두개골 내의 압력은 내가 다이빙을 한다고 해서 올라가지는 않습니다. 물론 어, 아주 심한 발살바 같은 걸 했을 때 어느 정도 두개골 내 압력이 변화는 올 수 있습니다만은 이 다이빙을 한다고 해서 종양, 종양에 혹은 수술 이후에 남아있는 종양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에 어떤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어, 수술을 했다고 해서 뇌종양 수술을 했다고 해서 다이빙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. 또 한 가지는 <clears throat> 그, 어, 특히 그 뇌하수체 종양 같은 경우는 이 머리를 다 열고 뇌를 다 들어 올리고 하는 그런 파괴적인 수술보다 콧구멍 안으로 내시경을 넣고 해서 콧구멍 안으로 이 종양을 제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많은 그 코 안 조직에 상해를 입히게 됩니다. 특히 만약에 sinus 입구 쪽에 어떤 상해를 입어서 이 사람이 sinus의 압착을 어쨌든 sinus나 비강 내에 어, 압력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상태를 어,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코를 통해서 하는 뇌종양 수술의 경우는 다이빙하기 전에 많은 검사와 어, 어떤 판단을 한 이후에 결정을 해야 됩니다. 물론 어, 그 압력 상해가 일어나지 않으면 내가 다이빙을 해보면 어, sinus나 코 속에 어떤 다른 특별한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면 다이빙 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이 두개골 내를 어떤 열어서 하는 수술은 반드시 두개골 내에 있는 그 두개골 뼈를 어, 일정 부분 혹이 크면 크게, 혹이 작더라도 비교적 크게 이 두개골을 잘라내야 됩니다. 수술을 하고 나서 이 두개골이 아직 성형 수술이나 어떤 방법으로 덮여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다이빙해서는 안 됩니다. 사실은 이런 분들이 어, 이렇게 두개골이 함몰된 상태로 생활하시고 심지어는 어떤 운동을 하시는 것도 저희들이 볼 수는 있는데 어, 이것은 위험합니다. 특히 다이빙의 경우도 반드시 이 두개골 결손은 막은 상태에서 피부의 모든 상처가 다 나은 상태에서 수술을 해야 됩니다. 이 피부가 그 수술 이후에 꽤 크게, 어, 상처가 나고 꽤 굵은 실이나 철사 같은 걸로 꼬매기 때문에 그 이 구멍이 남아있는 상태라면 사실은 이 밖에서 염증이 생길 가능보다는 우리가 물속에 들어가서 그 구멍 안으로 물이 들어간다면 염증을 유발하기가 쉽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, 어, 악성 뇌종양의 경우는 이걸 수술하고 나서, 어, 항암제를 사용합니다. 근데 이 뇌 암성 종양을, 어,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그, 어, 항암제들이 저희들이 폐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두개골 내의 악성 종양을 제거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모든 조건들이 다 충족됐을 때 다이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폐 기능 검사를 통해서 내 폐가 지금 다이빙에 적절한지도 판단받은 후에 다이빙을 하셔야 됩니다. 어, 이 다이빙 강박관념 환자인 강영천의 스쿠버 다이빙 일기, 오늘은 뇌종양 수술과 다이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어, 한 가지 그 제가 그 처음 방송을 시작할 때 그 좀 도와달라는 의미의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여러분이 저한테 큰 도움을 주시고 있어서 그 보다 좋은 어떤 양질의, 어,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